안녕하십니까, 조로입니다. 오늘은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 이 질문 면접에서 굉장히 어려우시죠? 특히 그 가장이라는 말 때문에 내가 이 얘기 써도 되는지 아닌지, 그 다음에 내 경험이 너무 허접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부분 궁금하실 텐데 이거 한번 집중 분석해서 파훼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얘기하면서 도피디의 이야기가 굉장히 재밌었어요. 도피디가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 이 얘기를 들었는데 실제 면접에서 했던 말 한번 들어보시죠. 되게 괜찮은데 어떤 부분이 괜찮은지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힘들었던 경험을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대학교 때 노가다를 했던 알바 경험을 얘기를 했었어요. 대학 등록금을 벌어야 되는데 저희 집이 뭐 국가 장학금도 안 나오고 부모님께서 지원도 안 해주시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등록금을 직접 벌어야 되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아침마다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집 앞에 있는 그 봉고차를 타고 노가다를 뛰러 갔었는데 그 경험을 하고 나서 저는 지갑에 늘 기초안전보건교육 이수증이라는 걸 넣고 다닌다. 이걸 볼 때마다 저는 제가 노가다를 하면서 너무 힘들었던 저의 그 경험들이 생각이 나면서 다시 좀 상기시키면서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라는 기억들을 떠올리곤 한다 라고 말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 안 좋은 게 아닌데 허접한 경험이 절대 아니잖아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경험 자체도 괜찮은데 그거보다는 이 글이 좋은 이유는 후킹을 잘 잡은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목적을 잘 잡은 게 있어요. 첫 번째 후킹 얘기를 좀 하면은 기초안전보건 자격증, 이 말 자체가 사람들이 잘 모르긴 하지만 들었을 때 그걸 보면서 계속 과거를 떠올린다는 말 자체에 너무 동감도 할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아, 대단히 성실한 친구고, 그 다음에 앞으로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때 생각하면서 견뎌낼 것 같은 친구야. 즉 오뚜기 정신이나 극복, 강함, 멘탈 이런 식의 목적 자체를 정확하게 전달을 했고, 그 다음에 재미도 있었다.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 먼저 가장 힘들었던 경험에 여러분들 진짜 가장 힘들었던 경험 말하시면 안 돼요. 첫 번째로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요, 목적을 잘 잡자. 내가 이 경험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이 뭔지 명확하게 설정을 하시고 그것을 치밀하게 설계해서 상대한테 느껴지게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애초에 가장 힘든 경험이라는 말 자체에 끌려가지고 내가 힘들었던 게 몸이 힘들었던 거라든지 정신이 힘들었던 건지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건지 이런 것들을 막 생각하다가 아, 이게 제일 힘들었어, 이때였지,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애초에 내가 하고 싶은 목적을 잘 잡자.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저는 이런 생각을 좀 드리고 싶어요. 보편적인 감성을 자극해보자. 아까 전에 그 얘기 들었죠? 집안 사정이 막 나빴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상황도 안 되기 때문에 도피디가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그거에서 느껴지는 것 자체가 집안 사정이 어렵다는 말 자체에 우리가 동감을 느끼고 아, 고생했겠네 이런 식으로 바로 생각을 하게 되고, 가장 힘든 일이기 때문에 애초에 우리들이 보편적인 감성으로 그 사람을 자극하게 되면 그 사람이 동감을 하게 된다는 거죠. 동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기도 하고 내가 뒤에 하는 일방적인 주장조차도 그 사람은 사실로 느끼게 될 정도로 감정이입이 돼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보편적 감성이라는 게 뭐냐? 아까 전처럼 좌절하고 힘들었던 이야기 좋고요. 내가 극복했던 어려움, 그 다음에 내가 인생에서 정말 패망했던 이야기 이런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예전부터 많이 썼던 거, 아버지, 어머니, 자식 이런 얘기. 예를 들면은 아버지의 등을 보고 자랐다. 이런 류의 말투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는 취업이 굉장히 오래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이, 제가 2년 동안 취업을 준비하면서 정말 잘 되는 친구도 많았는데 그런 친구조차 질투하는 초라한 인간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의 어투. 무슨 얘기예요? 내가 사람이기 때문에 느꼈을 여러 감정들을 면접관 앞에서 털어놓으면서 면접관을 동감하게 만드는 방법 자체를 쓰는 것이 가장 힘든 경험을 쉽게 풀어내는 방법 중에 또 하나고요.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가치관으로 전환하자. 자, 무슨 얘기냐면 가장 힘들었던 경험이잖아요. 보통은 경험 질문과 가치관 질문이 면접에서는 딱 나뉘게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경험 물어보면 경험을 말해야 되고요. 가치관 물어보면 가치관을 말해야 돼요. 경험 질문의 대표적인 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가장 힘들었던 경험을 말해봐라. 아니면은 본인이 좌절했던 경험을 말해봐라. 경험 묻는 질문들이고, 그 다음에 가치관 질문의 대표적인 게 선배가 너보다 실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너는 어떻게 할 거니? 이런 식으로 내 가치관을 풀 수밖에 없게 만드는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궁극적으로는 이 둘이 나중에 가면은요 서로 크로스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무슨 얘기냐? 가치관 질문을 경험으로 말하고 경험 질문을 가치관으로 말하고. 그래서 이 경험 질문을 묻는 가장 힘들었던 경험조차도 가치관으로 말해야 된다. 가장 때문에 어렵잖아요, 여러분. 이 부분에서 여러분이 힘듦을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지 정의를 내리고 들어가면 굉장히 좋아요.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처음에 들어가는 거예요, 도입 부분을. 저는 사실 갑자기 이제 말하라고 하니까 생각이 좀 잘 안 나는데요. 사람들이랑 계속 conflict가 되는데 이게 풀리지 않고 오해가 커져만 가고 갈등이 증폭되는 상황 자체에서 저는 힘듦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힘듦을 느끼는 상황 자체를 정의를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하면서 들어가요. 이게 왜 좋냐면요. 여러분들 보통 가장 때문에 힘든 거잖아요. 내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상대방이 만약에 정말 그게 제일 힘들었던 일 맞아요? 라고 말했을 때 솔직히 마음이 찔린단 말이야. 왜냐? 우리가 목적도 잡았고 그 다음에 내용도 후킹을 했지만 자체적으로 내용이 너무 스펙타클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런데 이 가장을 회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듦을 정의 내려버리면은 상대가 가장에 집착하지 않고 아, 그런 식으로 힘듦을 느꼈는데 그러면 어떻게 극복했는지 이런 식으로 질문이 다른 곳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듦을 정의 내리면서 그 질문을 대비해보자. 스크립트 짤 때 아예 처음에 가치관을 정의한 다음에 시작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가장 힘들었던 경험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저는 마지막 질문이 딱 하나 남은 것 같아요. 근데 가장 힘들었던 경험을 지금 여러 가지 방법적으로 좀 후킹도 말씀 주시고 어떻게 매력적으로 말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 주셨는데 진짜 힘들었던 경험 얘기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나의 단점을 같이 포함시킬 수 있는 약간 힘들었던 경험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왕따 당했던 경험, 혹은 친구들이랑 갈등이 있었던 경험, 내가 어떤 인턴 경험을 했을 때 상사와의 갈등이 있었던 경험. 근데 이것들은 저는 좀 크리티컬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인생을 살다 보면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사람에서 나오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근데 이런 경험들을 얘기해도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첫 번째 말했던 거랑 똑같은 말 반복인데 목적만 제대로 가져가면 그런 거 다 말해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왕따 당했던 경험이나 상사와 다퉜던 경험, 이제 말싸움했던 경험이라든지 이 정도의 크리티컬한 거를 오픈을 해도 됩니다. 근데 그거를 통해서 나의 강점 또는 단점을 극복한 이런 느낌들이 전달이 돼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힘들었던 거에만 집중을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를 드린 거예요. 여러분이 단점을 좀 극복한 내용으로 좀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사실 실제로 써보시게 되면은 스크립트가 굉장히 어렵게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크리티컬하다 보니까 이것에 대해서 꼬리 질문이 들어왔을 때 내가 두 번, 세 번 내에서 탈출하지 못하면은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스크립트를 만들고 상대의 질문까지 다 예상한 다음에 그거의 대처 방안까지 만들면 써도 된다. 그렇지만 그게 아니고 그냥 무방비 상태로 내가 공격을 받았을 때 더 이상 나를 전개하지 못하고 그냥 두드려 맞아야 된다. 그러면은 저는 그건 절대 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경험에 대해서 풀어봤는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경험에 관련된 질문들은 대부분 대처하기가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아요. 내가 편하게 얘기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목적까지 가져가야 한다. 이런 부분을 기억을 하셨다가 실제로 스크립트 만들 때 반영해 보시고 면접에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